설비보전기사, 동영상, 실기, 필답형, 23년 동영상 기출문제입니다. 반복하여 보시면 합격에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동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1. 다음, 가, 나, 다, 라, 위, 명칭을 쓰시오. 명칭, 가, union joint, 나, 줄임 elbow, 이경 elbow, 다, 줄임 T, 이경 T, 라, 줄임 소켓, 이경 소켓, reducer. 2. 다음 요소의 명칭은 무엇인가? 명칭, 그리스 컵, 자동 그리스 주입기. 3. 다음, 동영상에서 보여주는 작업의 명칭과 이 작업을 하는 목적 세 가지를 쓰시오. 작업 명칭, 베어링 정합, 예압 작업, 작업 목적. 1. 회전 정밀도 향상. 2. 베어링 강성 향상. 3. 축의 소음 진동 방지. 4. 다음 지시하는 가, 나, 위 명칭을 쓰시오. 명칭, 가, 백업 링, 나, 오링. 5. 다음, 가, 나의 부품의 명칭 및 타입을 쓰시오. 가, 베어링 유닛, UCF 각 플랜지형, 나, 베어링 유닛, UCT take-up형. 6. 다음에서 보여주는 밸브의 명칭과 밸브에서 stem과 시트의 운동 형태, 사용상 단점 세 가지를 쓰시오. 명칭, 게이트 밸브, 운동 형태, 직선 미끄럼 운동, 단점 1. 밸브 개폐에 시간이 소요된다. 2. 마멸이 쉽다. 3. 수명이 짧다. 7. 다음 동영상에서 측정하고 있는 게이지의 명칭과 측정값을 쓰시오. 명칭, 외측 마이크로미터, 측정값 27.89mm. 8. 다음 작업 명칭과 가, 나, 다, 위 공기구의 명칭을 쓰시오. 작업 명칭, 축 정렬 작업, 공기구 명칭, 가, knife edge, 나, taper gauge, 다, 다이얼 게이지. 9. 다음 윤활기 기기의 명칭을 쓰시오. 공기구 명칭, grease gun. 10. 다음 공기구 명칭을 쓰시오. 명칭, pitch gauge. 11. 다음 기계 요소의 정확한 명칭을 쓰시오. 명칭, U-bolt. 12. 다음 펌프 부품의 정확한 명칭을 쓰시오. 명칭, trochoid 펌프. 13. 다음 동영상에서의 그리스 주입법을 무엇이라 하는가? 수동 그리스 주입법, 손급지법. 14. 다음 공기구의 정확한 명칭을 쓰시오. 명칭, pipe bender, tube bender. 15. 다음 측정기의 명칭과 측정값을 쓰시오. 명칭, 내측 마이크로미터, 측정값 25.91mm. 16. 다음 동영상에서 보여주는 기계요소의 정확한 명칭 및 특징 세 가지를 쓰시오.
명칭, universal joint. 특징 1. 축의 변위를 흡수하여 부드러운 동력 전달. 2. 위치 변화가 가능하다. 3. 축간 간격 조정이 가능하다. 17. 다음과 같이 베어링이 구동하고 있다. 어떤 문제점이 있는가? 문제점, 베어링과 하우징의 틈새 과다. 18. 다음 동영상과 같이 시간 영역 데이터를 주파수 영역 데이터로 변환시키는 것을 무엇이라 하는가? 명칭, 푸리에 변환. 19. 다음에서 보여주는 밸브의 명칭과 밸브에서 스템과 시트의 운동 형태, 사용상 단점 세 가지를 쓰시오. 명칭, 게이트 밸브, 운동 형태, 직선 미끄럼 운동, 단점 1. 밸브 개폐에 시간이 소요된다. 2. 마멸이 쉽다. 3. 수명이 짧다. 20. 다음 요소가 나의 인장 강도는 얼마인가? 인장 강도, 가, 400 뉴턴 per 제곱밀리미터 나, 1000 뉴턴 per 제곱밀리미터. 21. 다음 펌프의 명칭을 쓰시오. 명칭, 원심 펌프. 22. 다음 부품, 가, 나, 다, 라, 위 명칭을 쓰시오. 명칭, 가, union joint, 나, 소켓, 다, 엘보, 라, 캡. 23. 다음 화살표가 지시하는 장치의 명칭과 용도를 쓰시오. 명칭, 드레인 밸브, 용도, 오일 및 이물질 배출. 24. 양면에 서로 반대 방향으로 달려있는 수나사를 돌려 양쪽에 이어진 줄을 당겨서 조이는 기구의 명칭은 무엇인가? 명칭, turnbuckle. 25. 다음 공구의 명칭을 쓰시오. 명칭, 체인 렌치. 26. 다음 베어링의 종류와 안지름을 쓰시오. 베어링 종류, 원통 롤러 베어링. 안지름, 60mm. 27. 다음 동영상과 같은 유압하원 유니트에서 화살표가 지시하는 B 부품의 명칭과 용도를 쓰시오. A. 부품 시험과 무관함. A 부품 명칭, 마그네트, 자석. A 부품 용도, 작동륜의 철분, 이물질, 제거. B 부품 명칭, 온도 센서. B 부품 용도, 유압 작동류의 온도 측정. 28. 다음 화살표로 표시한 요소의 명칭을 쓰시오. 명칭, 멈춤 나사. 29. 다음 요소의 명칭과 특성 세 가지를 쓰시오. 명칭, 타이밍 벨트. 특성, 1. 동기 전동이 가능하다. 2. 미끄럼이 없다. 3. 정확한 속도비로 회전수를 전달한다. 30. 다음과 같이 두 위치에서 동시에 진동을 측정하는 이유를 쓰시오. 점, 이유, 두 측정 위치의 상대 위상을 측정하기 위해.
31. 다음 센서의 정확한 명칭을 쓰시오. 가. 정전 용량형 센서. 나. 유도형 센서. 지금까지 23년도 2회, 3회 설비보전기사 필답형 실기 기출문제였습니다. 학습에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더 좋은 영상으로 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실기시험에 꼭 합격하시길 기원합니다.